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데 한국 교회는 자신의 안녕만 찾으며 뿔뿔이 도망가 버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이신영입니다. 오늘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로 기쁩니다. 복음서가 어떻게 쓰여졌는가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있지만 가장 많은 학자들에게 지지받는 이론 중 하나는 마가복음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바탕이 된다는 이론입니다. 공관복음의 기본이 되는 마가복음에 대한 책을 오늘 한 권 소개합니다. 자, 바로 이 책, 마가가 전하는 예수 이야기, 베르너 H. 켈버의 책입니다. 네, 이 책은 가장 짧지만 가장 먼저 쓰여진 것으로 알려진 마가복음을 하나의 내러티브로 읽어내면서 마가복음에서 이야기하는 예수님의 모습과 그 의도를 살펴봅니다. 어, 이 책은 마가복음을 이렇게 다섯 부분으로 나눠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신비로 시작해서 제자들을 부르고 또 예수님의 고난을 이야기하고 성전의 무너짐을 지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비참한 즉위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마가복음의 예수님은 갈릴리 지방에서 유대와 이방인들을 동등하게 대하고 제자들에게 당신의 고난과 성전의 무너짐을 이야기하죠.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예수님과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그 정도가 점점 심해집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이야기하는데 제자들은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고 이야기하고 어린이가 오는 것을 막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 바로 후에 어린이를 막아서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비참한 즉위식을 치르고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져 도망쳐버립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여인들에게 나타나 처음 사역하셨던 갈릴리로 가라고 이야기하시지만 여인들도 놀라서 두려움에 떨며 마가복음은 끝나버립니다. 물론 그 후에 조금 내용들이 더 있지만 그 내용은 후대에 더해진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그 부분은 특별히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제자들과 예수님을 서로 대립시킨 모습으로 마가복음을 읽어내는 설명을 보면서 어, 그래도 결국엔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예수님을 바르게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책의 마지막까지 가서 그 모든 예상이 정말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마지막 결론까지 결국 제자들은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갈릴리로 가서 기다리라는 예수님의 이야기마저 듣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계속 기다리죠. 결국 예루살렘은 함락되고 예루살렘 교회도 무너집니다. 저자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어, 상당히 충격적이었어요. 어, 지금까지 봐왔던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야기는 어, 부족한 제자들을 예수님이 이끌고 가르치고 결국 부활한 후에 예수님의 진짜 모습 그리고 하셨던 이야기들의 뜻을 깨닫고 그대로 살아가는 제자들의 이야기로 마무리 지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이 책의 이야기는 정반대입니다. 제자들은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뜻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세상 가운데 남겨집니다. 마치 우리처럼 말이죠. 생각해보면 마가복음의 마지막은 언제나 좀 이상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후대에 추가되었다고 알려진 부분을 제외하고 읽으면 왜 이렇게 끝나는지 다른 분들은 기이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다른 설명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그다지 설득력 있게 느껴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보거나 들은 것이 솔직히 전혀 없지는 않을 텐데 기억에 남는 것이 없네요. 그런데 이 책의 설명은 제법 그럴듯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의 시작처럼 우리가 복음을 바르게 시작해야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가복음은 제자의 실패를 이야기하고 독자들에게 바르게 시작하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한편 나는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가 돌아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이해하고 싶은 대로 이해하고 하나님에게 더 좋은 것을 달라고 때만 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는데 오늘의 제자된 우리는 계속 하나님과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데 한국 교회는 자신의 안녕만 찾으며 뿔뿔이 도망가 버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은 나를 부활의 장소로 인도하셔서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메시지를 들려주시는데 놀라 떨면서 무서워하며 주님의 메시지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제자들이 아닌 백부장의 입을 통해 예수님의 왕 되신 모습이 드러난 것처럼 제자라 자처하는 우리는 주님과 함께하지 못하고 오히려 믿지 않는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 함께 다시 돌아보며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 주님의 뜻을 바르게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